이재명 대표 단식 관련된 얘기부터 좀 준비돼 있는데, 사실은 오늘 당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단식 중단을 좀 해야 된다 뭐 이런 목소리가 참 많이 나와 있었거든요. 그리고 어제 이재명 대표가 뭐 이런 얘기와 관련해서 한 얘기도 있습니다. 영상으로 먼저 확인해 봅니다.
12일 동안의 단식을 통해서 우리 이 대표님의 뜻이 국민들에게도 많이 인식이 되었으리라고 생각이 되니까 원눈으로 보고 단식을 중단해 주시기를 우리 중진의원들 뜻을 모아서 전달드립니다.
네. 그 마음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정부가 됐건 이게 여당이 됐건 코빼기도 안 보여. 우리는 대표가 이제는 하루 이틀 만에 해결될 문제 아니니까 건강 회복해서 같이 싸우자 하는 측면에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우리 중진의원들의 뜻이 일치된다는 거니까 깊이 새기시고 잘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가까이 오시죠. 의원님도 좀 가까이 오세요.
몸에서 음식 냄새 날까 봐.
<laughs> 괜찮습니다. 어제 꿈에 밥, 뭐, 고기 굽는 꿈을 꿨어요. <laughs> 아직도 그게 식욕이 남아있나 봐요. 저 좀 놓을게요.
예. 잡아드릴게요.
자, 어제 오늘 저런 모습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중진들이, 민주당의 중진들이 방문을 해서 단식 중단을 요청했지만 뭐 별다른 답은 없었고, 그러니까 단식을 지속하겠다라는 뜻으로 읽히기도 했습니다. 자, 전용기 의원 오늘 나와 계신데요. 오늘 사실 최고위원회의가 있는데 불참을 했어요. 그래서 좀 빠진 대로 이재명 대표가 불참한 대로 진행이 됐고, 그리고 어제는 방금 영상에서 들어보셨지만 고기 굽는 꿈까지 꿨다. 그러니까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식욕 뭐 그러면서 아직까지 식욕이 남아있나 보다 약간 한탄하는 듯한 이런 얘기까지 꺼내는 걸 보이는데 굉장히 힘든 상황으로 읽힙니다. 지금 저 모습은요. 근데 말려도 단식을 중단할 뜻이 지금 전혀 없는 겁니까 지금?
단식이 결국에는 의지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윤석열 정부에서 그 누구도 이재명 대표와 대화를 시도하려고 한다거나 다른 방식으로 이런 단식의 의지를 꺾을 수 있는, 좀 이렇게 단식의 의지를 좀 저하시킬 수 있는 제스처를 하나도 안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아. 예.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럼?
그 상황 속에서 이 의지를 꺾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인 것이죠.
그러나 자칫 위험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요?
지금 이미 위험한 시기는 도래했다고 합니다. 원래 단식을 시작하면 약 3일경에는 굉장히 좀 이렇게 배고파서 힘든 상황이라고 하고, 일주일이나 열흘이 지나고 나면 이제 내부에 있는 장기가 손상되기 시작하는 그런 지점인데 지금 열흘이 넘었지 않습니까?
예. 12일 차입니다, 오늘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부의 장기 손상이 일부 진행되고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저하게 말수가 없어진 것도 볼 수 있고요.
아. 그러니까 행동이나 말이 굉장히 느려졌거든요, 지금요.
말이 굉장히 느려지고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예, 별다른 변화는 없어 보였는데.
예. 그런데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아마 의사들도 담당 의료진도 이제는 힘들어지실 겁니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 때부터 이제 뒤에서 누울 수 있는 공간을 좀 마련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시다시피 이재명 대표가 계속적으로 앉아 있으시거든요.
예.
보통 다른 분들 단식하는 거 보면 어떤 조그마한 식탁을 하나 두고 지속적으로 혼자 있으세요. 왜냐하면 누구를 대응하는 것도 힘들고 말하는 것, 듣는 것이 모두 힘들기 때문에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자 하는데 이재명 대표를 응원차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겠죠? 예, 예, 예. 계속 누군가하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분들하고 계속적으로 만나다 보니까 이게 어려움이 2중, 3중으로 와닿습니다.
아, 그것도 역시 체력 저하를 더 가속화시킨다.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단식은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야 되다 보니 지금은 건강이 굉장히 좀 안 좋아지신 걸로 알고 있고요.
예.
말하기도 어렵고 듣기도 어려운 이런 상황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단식을 중단할 의사가 없다라는 걸 사실 오늘도 강조한 셈이 됐는데, 잠시 화면, 아까 사진 3장이 들어있는 화면이 잠시 나왔거든요. 불러오겠습니다. 여기 보면 급격한 건강 악화, 좀 체력이 많이 떨어진 걸로 좀 보이는데, 그제입니다. 10일차. 검찰 출석했을 때 모습이죠. 그리고 어제 11일차. 그러니까 자리에 눕는 모습이 자주 보이는데 어제도 이런 모습이 있었고요. 오늘은 최고위도 불참을 했어요. 그러니까 회의를 참석할 만한 체력이 안 된다, 이런 뜻을 읽히기도 하는데, 자, 이런 가운데요. 다음 준비된 영상은 두 명이 등장을 합니다. 한 분은 과거에 이미 단식을 경험했던 분의 어떤 조언이 담겨 있고요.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어제 영상인데 뭔가 불만 표시를 좀 하고 있어요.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당대표 시절에 단식을 해 봤습니다. 근데 진짜 위험합니다.
예.
저는 진짜로 했거든요. 6일 지나고 나면은 몸에 굉장히 안 좋은 그런 괴사 현상이 일어나요.
음.
그러면 이유야를 막론하고 정치권, 특히 야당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만류해야 됩니다. 상대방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에는 이유야를 막론하고 상대방 손을 잡아주고 그리고 나서 또 건강 회복한 뒤에 또 싸우면 되죠.
음.
한 번 싸우고 말 겁니까? 뭐 그런 것은 정말 <laughs> 저는 좀 통 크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단식으로 몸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 있고 김성태 전 의원 같은 경우도 8일인가 9일째쯤에 단식을 종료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로 10일째가 되면 몸 상태가 어떤지 뻔히 알 텐데도 대통령실에 있는 정무수석 단위에 있는 누군가는 와서 대통령의 말을 직접 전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건강을 묻고 안부를 묻고 그리고 여당의 대표도 안부를 물어야 하는 게 정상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그런 게 지금 전혀 없는 상황이죠.
자, 우리나라 정치사에서 단식을 하는 야당 지도부, 뭐 사실은 과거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모습이 있었는데 그 내용 좀 정리된 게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과거에 1990년까지 갔네요. 김대중 당시 평화민주당 총재 13일, 당시에는 전 민자당 대표, 여당 대표인 김영삼 대표가 뭐 방문을 해서 말리고 그랬다. 그리고 당시에 보면 뭐 최병렬 한나라당 대표, 정세균 민주당 대표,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등등등 다 단식 이렇게 됐는데 뭐 날짜는 다 다르지만 그때마다 당시 여당 쪽 지도부 또는 당시에 청와대에서 누군가 와서 뭐 위로도 하고 말리기도 하고 이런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 가장 최근에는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2019년 8일간 단식을 했는데 당시에 이낙연 총리와 이해찬 당시 전 여당 대표가 와서 단식을 말리는 모습이 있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 시점은 대개 뭐 빨리 오면 2일차, 그리고 늦어도 한 6일차 정도에는 방문을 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지금 12일차입니다, 오늘이. 근데 뭐 아무도 안 온다. 아까 고민정 의원이 약간 불만 이런 걸 좀 나타냈죠. 정혁진 변호사.
네네.
이정현 전 청와대 정무수석 좀 통 크게 좀 와서 좀 말리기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조언 비슷한 게 나왔는데 대통령실은 좀 아무 반응이 사실 없어요.
네네.
이 까닭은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조금 전에도 봤듯이 단식했던 분한테 방문했던 사람이 거의 동격이었어요.
예.
원내대표가 단식하면 원내대표가 찾아가고, 저희 DJ가 단식하니까 YS가 찾아가고 거의 그 급이 맞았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약간 counterpart급으로 거의 왔다 이거죠.
그렇죠. 뭐 DJ가 단식하고 있는데 YS가 무슨 그때 뭐 최영우 의원이나 뭐 김동연 의원이나 그런 분들 안 보내고 본인이 직접 갔잖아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이제 고민정 의원 말대로 제가 봤을 때 지금 상황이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정부 여당 그다음에 대통령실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그 단식이 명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내가 갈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 아닌가.
그럼 만약에 누군가 예를 들어서 지금 대통령실의 정무수석 쪽이나 누군가 가서 방문을 해서 뭐 단식을 말리면은 뭔가 명분을 좀 이상하게 줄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걸까요?
왜냐하면 저기 쭉 이렇게 그 야당, 주로 야당이었죠.
예.
야당 뭐 대표급들이 이제 단식하셨을 때는 그 단식은 정치적인 단식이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지금 그 이재명 대표의 그 단식은 정치적 단식이 아니라 사법적 단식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
본인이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하는 단식.
그렇죠. 그다음에 단식하는 중에 지금 지난번 공직선거법 재판은 불참했지만 그 지난 금요일 날 공판이었거든요.
예.
그땐 참석 안 했어요. 그다음에 그 다음 날 수사는 참석했다고요.
예.
조사를 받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식의 단식은 역사상 없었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 여당 입장에서는 정무수석이 갈 일이 아니다. 왜냐하면 정치적 단식이 아니니까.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사법적 단식이니까 검찰총장 보내야 되나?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단식이 정상적이다라고 보여지지가 않으니까 이후 벌어지는 그런 뭐 일련의 일들도 정상적인 것이 될 수 없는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기도 약간 모호하고 애매해져 버렸다. 약간 이런 설명이신데. 자, 그런데요. 요거를 뭐 일단 상황은 이걸 대치라고 할 거야. 아무튼 뭐 양보가 없어요, 지금. 이런 모습인데. 정기남 교수님. 근데 사실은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시작하면서 한 가지 사라진 게 이른바 민주당 내부의 친명, 비명 뭐 이런 것 잠잠해졌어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쓴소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 약간 자제를 하시는 것 같고 약간 잠잠해졌습니다. 확실히 이건 어떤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으로서 그건 그건데 지금으로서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멈출 명분이 없잖아요, 지금은요. 그렇다면 이거 이른바 출구 전략이 없는 건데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은?
원래 단식 투쟁이라는 자체가 사실은 최후의 수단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에
예. 예.
출구 전략이 마땅치 않다. 뭐 이런 얘기가 정치권에서는 거의 통설처럼 얘기가 되어 오지요. 실제로 지금 출구 전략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운 여건인 건 사실입니다.
게다가 무슨 여권이라든가 대통령실에서 누가 찾아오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지금요.
통상적으로 보면 앞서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듯이 단식장을 야당 대표가 됐든 원내대표가 됐든 단식을 하게 되면 여당 지도부나 정부 관계자가 찾아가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경청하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그 출구를 만들어주는 측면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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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나 지금 집권 여당의 행태는 뭡니까? 오히려 이건 정치 이전에 인간적 도리를 외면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정부 여당의 무한한 책임을 망각하고 있는 거다.
어. 음.
심지어 단식 투쟁을 만류하는 것을 떠나서 오히려 집권 여당이 단식 강행을 조롱하고 부추기고 있는 측면이 더 커 보입니다.
아. 아.
자, 고민정 최고위원이 나와서 정부 여당 관계자 왜 안 나오느냐? 저는 이 단계를 넘어섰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저는 오고 안 오고의 문제는 아니다.
예.
자, 윤석열 정부의 행태가 5.0 유신 시대를 방불케 하는 지금 폭력적 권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에 대해서 내각 총사퇴와 국정 쇄신을 요구하는 단식을 내걸었던 겁니다.
예.
자, 근데 완전 쇄기의 경익기입니다.
어.
자, 그런 와중에 또 한 측면은 또 뭡니까? 정기국회가 시작돼서 뭔가 민생을 돌보는 민주당의 어떤 투쟁이라고 하는 것이 부각이 돼야 되는데 또 단식 때문에 또 약간 묻히는 측면도 있습니다.
좀 가려진 측면이 있어요.
가려진 측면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이런 어려움들이 지금 나오다 보니까 도대체 출구가 있는 것이냐 없는 것이냐 이런 논쟁이 벌어지는 것인데요.
예. 예. 예.
자, 현재 상황은 대단히 저는 위험한 상황이다.
사실은 단식을 얼마나 지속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지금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 자리에서 하는 얘기가 얼마나 설득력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내일 오전에 민주당 의원총회가 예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내일 오후에 이재명 대표는 검찰의 소환 6번째 소환 조사에 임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출석합니다. 예.
자, 그러면 내일 의총을 통해서
예.
소위 현역 의원 169명의 이름으로 그래서 이재명 단식을 중단을 권하고 다시 회복해서 정말 윤석열 정부의 이랬던 폭력적 권력 행사를 우리가 다 막아내겠다.
아. 예.
자, 건강을 회복해서 다시 싸우자라고 하는 것을 결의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오.
여당의 뭔 단식 출구를 만들어주길 바랄 저는 그런 계제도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내일 오전에 예정돼 있는 민주당 의원총회에서 단식 중단을 글쎄 일종의 약간 당론처럼 정해서 이재명 대표에게 요청을 한다. 뭐 이런 해법을 좀 제시해 주셨는데 어떤 모습일지 모르겠어요. 그 해법이 그게 나올지, 나오면 그거를 이재명 대표가 받을지 이것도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요. 어제 이낙연 전 대표가 단식 농성장을 찾았습니다. 그 모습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실 거고 국민들도 이 상황을 많이 착잡하게 보고 있으니까 이제 단식 거두시고 건강 챙기셨으면 합니다.
건강도 챙겨야 되겠지만 어쨌든 폭주를 조금이라도 막아야 될 것 같아서.
동료들도 많이 걱정하니까
네.
걱정을 좀 덜어주십시오.
<laughs> 그러겠습니다.
아니, 깜빡에 계셔야 되실 분이 여기서 쳐 웃고 계세요?
또 국민들도 이 상황을 착잡하고 지켜보시고 계시니까 단식을 거두시고 의료진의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성범 전 의원님. 그러니까 이낙연 전 대표가 잠깐 찾았어요. 뭐 보도에 따르면 한 4분 정도, 뭐 현장에서 보니까 한 4분 잠깐에서 위로도 하고 단식 중단을 위해서 반복적으로 요청했는데 또 방문 끝나고 나오는 길에 또 아마 이재명 대표 지지자로 보이시는 분이 뭐라고 또 쓴소리를 한 거죠. 뭐 그런 정도인데, 자, 일단 어떻게 보셨는지, 그리고 향후에 또 이게 단식이 어떻게든 만약에 종료가 된 뒤에 이 잠잠했던 이 계파 갈등 또 불거지는 건지 이거 어떻게 좀 읽고 계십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 대표의 정치 기술 또는 전략이 통하고 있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두 가지, 검찰 수사 시간표를 헛들여버린 것, 검찰의 스텝을 꼬이게 만드는 것은 완벽하게 성공한 것처럼 보여지고, 두 번째, 민주당에서 다른 소리가 못 나오도록 봉합하는 효과는 확실하게 120% 거두고 있는 거예요.
예. 오.
중진 의원들 11명이 와서 제발 말리는 것.
말리는 거잖아요. 예.
그다음에 이낙연 전 대표도 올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고 상황이 안 올 경우는 안 부담을 느끼게 되는 이런 상황을 만들었다.
안 올 경우에는 굉장히 부담을 느끼게 되는.
이렇게 되면 완벽하게 제가 보는 이재명 의원의, 이재명 대표의 정치 술수, 뭐 정치 기술, 이게 저는 통하는 국면으로 이미 진입했다고 보여지고, 저 자리에서 이낙연, 이재명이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다 포인트 차이가 나잖아요.
아, 예. 오.
그러니까 이낙연 전 대표 입장에서는 이제 단식 거두시고 건강 잘 챙기십시오라는, 근데 이재명 대표의 말이 뭐죠?
예. 예.
폭주를 막아야 되는 거예요. 당신도 이 폭주를 막는 데 동참하라는 그 뉘앙스가 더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 같이 단식이라도 하십시오. 뭐 이런 뜻으로 읽힐 수도 있는 겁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의 강성 지지자들은 속내를 그렇게 말하고 싶은 거죠.
예.
그 자리에서 같이 들어누란 말이야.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측면 아니겠어요?
아.
저는 그런 의미에서 대단히 좀 뭐라 그럴까, 검찰과 여권 모두 좀 이 국면이 굉장히 좀 특이하게 원래 의도와는 다르게 흘러갔다는 사실을 정확히 좀 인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저대 뭐 그게 4분밖에 없었다 그러지만 저기서 앉아서 두 사람이 할 수 있는 이야기라는 게 따지고 보면은 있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음. 음. 예. 예.
그리고 저는 이 언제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어요.
음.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보기에는 지난번에 자진해서 불체포 특권을 포기했다고 한 31명의 민주당에서 서명했던 그분들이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체포동의안이 넘어와서 과연 단일 대우를 유지할 수 있을까?
예. 아.
그게 의문이 좀 생기는 국면이 됐다고 저는 봐요.
그건 또 지켜봐야 됩니다라는 말씀으로 좀 마무리하셨습니다. 아무튼 이틀째, 12일입니다. 이게 보통 기간은 사실 아니에요. 이런 상황에서요. 이 지난 9일 검찰 조사를 받았거든요. 내일 가기로 했는데 일단 먼저 한번 받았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조서 날인을 안 했어요. 이걸 두고 지금 오늘도 여야가 약간 설전처럼 좀 얘기들 나누는데 이 영상 준비된 게 있습니다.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검찰 수사 과정에서 아니 조사 날인 또한 진술 거부권에 저는 이 일환이라고 보고 이 말도 안 되는 그 진분제 이 하나하나 지장 다 찍어야 되잖아요. 검찰 조사 받으신 분들 검찰 조사 받으신 분 알 텐데요. 지장 하나하나 찍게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저는 어제 모습을 보면서 아, 이재명 대표에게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 이 날인을 거부했기 때문에 조서 능력이 없는 것이고 다시금 소환 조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반복되기 시작하면서 최종적으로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하게 된다면 결국은 검찰이 정당하지 않다라고 하는 명분을 계속 쌓아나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민주당이 다시 사법방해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조서에 자신의 진술이 누락되었다고 억지 부리며 서명 날인조차 하지 않는 등 시종일관 비협조적으로 조사에 응했다고 합니다. 피의자가 조서에 날인하지 않으면 증거로 인정되지 않는 점을 이용해 구속영장 청구를 지연시키려는 꼼수로 보입니다.
자, 정혁진 변호사.
네네.
지난 주말 검찰 조사 일단 있었어요, 당시에. 뭐 그때 당시도 좀 뭐 여러 가지 얘기했었는데 그중에 하나가 조사를 다 끝냈으면 이제 조서가 작성이 되거든요. 그 진술에 대해서 이제 적는 건데 여기에 사실은 날인을 안 했다고 해요.
네네.
이거는 무슨 의미입니까? 왜 그랬을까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요, 몸은 그 수원지검에 나가서 조사를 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법적으로는 조사를 안 받은 거예요.
예. 예. 날인을 안 하면 그렇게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수험생이 시험장 가잖아요. 왜 시험장에 갑니까?
오.
시험 치러 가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시험 치러 가가지고 답안지에다가 이름을 쓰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 수험생이 시험을 치러 간 겁니까?
아. 그 시험을 안 본 게 되잖아요.
시험 안 본 거랑 마찬가지예요. 형사소송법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244조에 피의자 신문조서 관련된 규정이 있는데 피의자 신문조서는 피의자가 열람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면서 피의자가 이 피의자 신문조서 이렇게 쭉 초안을 갖다가 보고 거기에 대해서 이의 제기할 게 있거나 아니면 의견 진술할 게 있으면 검사는 반드시 그 조서에 그와 같은 내용을 추가로 기재하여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아.
그러니까 저도 이제 형사사건 있으면은 검찰청에 같이 변호사 참여라고 하거든요.
예.
참여를 하는데 왜 참여를 하느냐? 이런 그 검찰 조사가 우리 그 의뢰인한테, 우리 피의자한테 불리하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변호사가 참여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조서에 대해서 이의 제기도 하고 이거 수정해달라고도 하고 그러는 겁니까?
그렇죠. 전 옆에서 쭉 듣는 거예요. 그 우리 의뢰인이 이야기를 잘 했나 못했나.
오. 어.
그런데 이 피의자 신문조서는 검사가 갖고 있어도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오.
결국은 최종적으로 판단하는 건 검사가 아니고 판사잖아요.
예.
그럼 판사가 뭘 보고 판단합니까? 피의자 신문 조서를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백날 이렇게 검사 앞에서 좋은 말 떠들어봤자 검사가 아무리 어이 뭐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떠들어봤자 피의자 신문 조서에 있는 내용만 법원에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옆에서 쭉 지켜보다가 만약에 피의자 신문 조서에 이상한 내용이 있다.
음. 예. 예.
그럼 변호사가 나서서 이거 빼달라고 하는 거고요.
예, 예.
분명히 우리 의뢰인이 우리 피의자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부분이 빠졌다. 아, 옛날에 조금 전에 이야기했는데 이거 왜 뺐냐?
예.
넣어라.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말이죠.
아.
그런데 이재명 대표랑 같이 갔던 변호사가 누굽니까?
오.
박균택 변호사예요.
예.
박균택 변호사는 어떤 분이냐면 검사장을 무려 5번을 한 사람이에요. 그중에 2번은 고검장을 2번을 갖다 했어요. 그다음 법무부 핵심 자리인 법무부 검찰국장도 하고 항상 그 검찰총장 후보자 이름에 들어가 있던 사람이거든요.
아. 아. 예.
그런데 저 같은 변호사가 아니고 박균택 고검장 전 고검장이 변호사로 참여를 갖다가 했는데 그런데도 피의자 신문조서가 기명날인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엉망으로 그 만들어졌다? 그거는 말이 안 되고요.
그럼 왜 날인을 안 한 걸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해가 되지가 않는 게 그렇다라고 하면 그 유명한 박균택 변호사가 가가지고 도대체 무슨 일을 했길래, 변호사로서 어떤 역할을 했길래 도대체 그 피의자가 기명날인도 못할 정도로 저렇게 했는가.
음. 예.
제가 봤을 때는 상식적으로 법조인들한테는 말이 되지 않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전용기 의원, 왜 기명날인을 안 했다고 얘기가 나옵니까?
상식적이지 않은 수사기 때문에 이 단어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봐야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아.
조사는 어차피 날인하게 돼 있는 것이고요.
예.
추가로 출석했을 때 하나하나 꼼꼼히 보고 거기에 대한 사인을 하는 것입니다.
예.
사실 지금 검찰은 확증 편향을 가지고 이재명 대표를 이미 범죄자로 낙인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10개 이상의 피의 혐의로 이렇게 조사를 받고 있는데 이 대목도 비슷한 게 결국에는 검찰이 조서를 꾸미면서 본인들이 유리한 방식대로 해야만 판결에서 유리한 이익을 얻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단어 하나하나도 모든 것을 검토해야 될 것이고 이런 부분들을 보다 보니까 검토할 시간이 부족하다.
예.
우리가 추가로 출석을 해서 조서에 사인을 하겠다, 날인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여기서 방어권 이야기하는 거는 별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오. 예.
검찰은 결국에는 펜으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수 있는 직업 아닙니까? 지금 여기에서 조서를 꾸미면서 단어 하나하나로 신경 쓰지 않고 펜끝으로 칼질을 하겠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그거 하나하나 꼼꼼하게 따지지 않는다고 왜 지금 조서에 날인 안 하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본인들을 유리하게 끌고 가야 되는데 이분들이 조금 미루는 것처럼 읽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 이런 식으로 조서에 날인을 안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면 내일 출석해서 조사 받을 때는 최종적으로 날인이 있을 걸로 보십니까?
어차피 조서에 이제 검찰에 출석을 해서 이 조서 날인까지 간 거면 녹취도 중간에 있을 것이고요.
예.
여기에서 검찰이 물어보는 것, 이재명 대표가 답장하는 것, 이거 전부 다 남아 있는데 언제 조서에 사인하냐 그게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겠습니까?
예.
그런 측면에서 꼼꼼하게 체크를 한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정혁진 변호사, 또 한 가지는 지난 주말 9일 조사 때 검찰에서 영상 녹화를 제안을 했는데 이재명 대표가 이걸 거절했다 그러거든요.
네네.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일단 전용기 의원님 말씀에 한 말씀만 드리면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변호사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조사가 이렇게 원사이드하게 일방적으로 말도 안 되게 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변호사가 있어야 되는데 변호사가 옆에서 가만히 있다가 이제 피의자 신문조서를 딱 봤더니 어휴, 말이 안 된단 말이야.
아, 예, 예.
그러니까 사인 못하겠다. 이게 말이 되냐는 이야기인 거죠.
예.
그다음에 영상 녹화는 말 그대로 옛날에는 영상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 피의자가 원하면은 그다음에 이제 검사가 그 원하고 그러면은 영상 녹화를 할 수 있는데 영상 녹화를 하면 이런 그 아무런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가 않겠죠.
예. 예.
왜냐하면 쭉 틀어보면은 진짜로 검사가 억압적으로 막 이렇게 막 했는지 아니면은 제대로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나 이재명 대표나 이야기가 완전히 틀리지 않습니까?
아. 했는지 안 했는지, 예. 예.
검찰은 아유 그렇게 했는데 이재명 대표가 뭐 다 쓸데없는 이야기 이게 중언부언하고 그러더라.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검사가 측은할 정도로 제대로 된 증거가 없더라. 서로 말만 있는데 만약에 영상 녹화가 됐다라고 했으면은 그것만 보면 누구 말이 맞는지 정확히 알았을 텐데 그 부분을 이재명 대표가 거부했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유감스럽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무튼 영상 녹화도 일단 거절해서 없고요. 날인도 없고 약간 이례적인 모습이긴 한데 내일 검찰 출석 오후에 지금 예정돼 있거든요. 일단 이와 관련해서 오늘 민주당에서 브리핑을 좀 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는 오는 12일 오후 검찰에 한 번 더 출석합니다. 검찰의 부당한 추가 소환 요구에도 불구하고 12일 당당히 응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그거는 뭐 어차피 협의해서 결정된 거니까요.
정기남 교수님, 내일도 똑같이 지난 주말 조사처럼 뭐 영상 녹화 뭐 안 된다 하고 날인도 안 하고 만약에 이러면은 이게 조사가 의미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 이게 무슨 의미가 갖는 거죠?
예를 들어 조서 날인도 하지 않고 녹화도 하지 않고 거기에 따른 만약에 의미가 없다가 아니라, 자, 그렇게 되면 기소가 안 되는 겁니까?
예.
그건 아니잖아요.
그건 검찰 또 판단을 따로 하겠죠?
검찰의 판단이 따로 있는 거잖아요.
와.
자, 이재명 대표는 본인이 입을 수 있는 어떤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그런 행위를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변호사 입장에서도 아까도 우리 정혁진 변호사 잘 얘기했습니다만 박균택 변호사 경험 많은 분입니다.
아. 음.
자, 20, 30페이지 보는데 이건 몇 자를 고치는 수준이 아니었다 라는 그런 또 얘기도 있단 말이에요.
아.
물론 그 검찰 수사실 안에서 벌어진 일을 우리가 일일이 알 수는 없습니다만, 자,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야당 대표 벌써 6번째 소환입니다.
예.
1년 6개월이 넘도록 검찰이 수사하고 있어요.
음. 예.
도대체 이재명 대표 피의자의 진술에만 의존하는 수사를 할 겁니까?
음.
자, 대북 송금 특검 의혹만 하더라도 김성태 사장의 진술, 그다음에 이화영 부지사의 진술, 이거 없으면 이것만 가지고는 수사가 안 되는 거잖아요. 안 된다고 보는 거잖아요. 자, 객관적 증거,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객관적 증거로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예.
객관적 사실과 법리에 의해서 수사하는 게 검찰의 수사잖아요.
예.
그런 면에서 어찌 보면 야당 대표를 욕보이는 방식으로라도 해서 소환하고 있는 이 소환쇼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좋다, 당당하게 임하겠다.
아.
자, 이미 그럼 국민들이 받은 인식은 뭐냐? 혐의 입증에 지금 어느 정도 실패한 거 아니냐, 검찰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저는 지금 정치 검찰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또 이재명 대표는 여기에 당당하게 마지막 순간까지 조사받는 대국민 이미지를 분명히 보여주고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내일 출두를 하는 것이고, 저는 내일 열람 과정에서 최악의 경우 조서를 날인하지 않을 수도 있죠.
음. 예. 어. 어. 예. 아.
그러나 지난 조사 때 6시까지 조사가 이루어지면 다음 출석해서 이 부분을 마무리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피력한 바 있기 때문에 내일은 원만하게 저는 조사가 마무리될 것으로 조심스럽게 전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뭔가 엄청난 수싸움으로 비춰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검찰과 이재명 대표 사이에. 내일 오후에 어떤 모습이 또 있을 겁니다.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